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머리 어떤가요? 질러버렸는데 <laughs> 잘 어울리나요? 잘 어울린다고 해주세요. 인스타로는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은 좀 놀라실 것 같아요. 여튼 머리는 이렇게 됐고요. 오늘도 아주 제 스타일인 브랜드를 가져왔는데 제가 진짜 주구장창 들고 왔던 비전스트릿웨어 기억하시나요? 무신사 룩북, 맨투맨 추천 영상 뭐 이런 거 할 때마다 빼놓지 않고 들고 왔던 브랜드인데요. 여기서 맨투맨 후드, 니트 이런 걸로다가 가을부터 겨울까지 주구장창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로 싹 추려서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가 blokecore를 진짜 기깔나게 하는 브랜드인데 요즘 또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이번 시즌은 약간 이 blokecore 감성에 요즘 핫한 또 레이싱 무드 그런지 룩 스타일도 섞어가지고 트렌디하면서 데일리한 그 지점을 딱 잡은 무드의 아이템들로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 챙겨왔는데요. 이 비전 스트릿웨어의 그 여름 시즌 아이템 중에 시그니처 같은 디자인이 있는데 이거 진짜 핫했잖아요. 이 디자인으로 이번에 맨투맨이 나왔거든요. 이따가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 이 맨투맨 다섯 분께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오늘 옷들도 진짜 너무너무 예쁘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는 이 니트인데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니트인데 일단 이 색감이 진짜 대박인 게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되게 빈티지한 색감이거든요. 이게 탈색모 이런 밝은 갈색이랑 이 색감이 진짜 너무 찰떡이에요. 제가 여기 blokecore 진짜 잘한다 했잖아요. 이것도 blokecore 느낌이죠? 근데 니트라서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여기 앞에 엠블럼이랑 로고도 깔끔하게 퀄리티 있게 들어가가지고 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뒷판은 이렇게 생겼어요. 번호 있으면 안 되거든요. 저는 번호 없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목이랑 손이랑 허리에 이렇게 라인이 또 들어가줘가지고 깔끔한 느낌도 나는? 그리고 여기 진짜 탄탄하거든요. 보시면 되게 보풀, 먼지 하나도 안 붙을 것 같은 탄탄한 재질이에요. 이게 아크릴이랑 폴리에스터를 혼방해가지고 만든 거라 변형도 되게 적고 탄탄한 재질이라고 합니다. 그래가 전체적으로 핏도 탄탄하게 잡히고 이 허리랑 손목이랑 어느 정도 잡아주고 여기도 이렇게 가오리 핏이라서 오버한 느낌인데 자연스럽게 막 흐르는 진짜 맨투맨 같은 편하게 막 입기 좋은 근데 깔끔한 저처럼 이렇게 스커트랑 입어주면 하이틴 느낌 나면서 스트리트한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고 또 조거 팬츠나 오버한 바지랑 입어주면 blokecore 느낌의 트렌디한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어가지고 여기저기 활용하기 진짜 진짜 좋은 니트예요. 오버하고 맨투맨처럼 막 입는 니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이거 완전 추천. 두 번째는 빈티지한 크롭 맨투맨인데요. 아니 요건데요 여러분. 전체적으로 그런지 룩 같은 느낌도 나고 이것도 진짜 디테일이 대박이랍니다. 이렇게 앞판에 빈티지하면서 힙한 까진 느낌도 나는 그런 그래픽이 딱 박혀있고 어깨부터 밑으로 내려오는 절개 디테일이 있는데 여기는 이 면을 뒤집어가지고 여기는 또 다른 재질이라서 빈티지한 느낌이 완전 살고 기장도 딱 girlish한 크롭 기장에 여기도 이렇게 절개 라인 사사삭 있고 끝에는 또 이렇게 핸드 워머처럼 손가락 이렇게 넣을 수 있는 핑거 홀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손가락 넣어주면 또 여리여리한 듯 힙하고 아주 아주 예쁘잖아요. 이런 디테일까지 갖춘 아주 짱짱한 맨투맨인데요. 소재는 면 백 퍼센트예요. 그래서 보풀 안 날 것 같은 탄탄 촉촉한 그런 재질이고요. 스트리트한데 girlish한 분위기로 입고 싶을 때 찰떡인 그런 맨투맨. 이 워머까지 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팬츠, 스커트 뭐 아무데나 그냥 입어주면 힙하게 데일리룩 연출하기 진짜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색감 너무 예쁜 핑크 후드인데요. 가을인데 후드 입어줘야 되지 않습니까? 색감 너무 예쁘죠? 여기가 후드핏 맛집이더라고요. 후드 핏이 너무 예뻐. 후드가 진짜 커요. 제가 목이 짧고 어깨가 좁아가지고 후드 입을 때 여기 좀 좁으면 안 입게 되거든요. 답답해 보여요. 근데 얘는 이게 후드 쪽이 이렇게 널널하니까 되게 편해 보이고 여기 이렇게 딱 무게감 있게 딱 정돈되는 모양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핏도 편안하게 예쁘게 이렇게 떨어지니까 진짜 손이 잘 갈 것 같은 후드. 딱 앞에는 이렇게 과하지 않고 깔끔한 그래픽이 들어갔는데 여기 이렇게 튀지 않는 블루 포인트도 이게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가 덴타 덤블 가공이 들어가가지고 오래오래 변형 없이 입을 수 있는 탄탄한 후드예요. 부들부들 촉촉 먼지도 안 붙는 그런 재질이에요. 이제 이런 거는 이너로도 겨울에 활용하면 너무 예쁘고 확실하게 포인트 주기 좋은 데일리템. 다른 컬러들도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쁘죠? 그리고 같이 코디된 이 팬츠도 보여드릴게요. melange gray 컬러 조거 팬츠인데 요거랑 요거랑 세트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요게 다른 조거 팬츠들에 비해 미디가 진짜 길어요. 여기가 진짜 길어가지고 배기 팬츠 입은 것처럼 핏이 엄청 힙하게 나오더라고요. 이런 스타일의 팬츠들은 거의 그냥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런 점에서 완전 차이가 있는 팬츠였어요. 옆에는 그래픽이 양옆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세트로 입어주면 또 세트인 듯 세트 아닌 그런 느낌으로 너무 예쁘고 따로따로도 활용도 너무 좋은 가을 아이템. 다음은 구독자 이벤트로 드릴 맨투맨인데요. 짠! 여러분 이 그래픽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름 시즌에 반응이 너무 좋아서 가을에도 제작한 거니까 인기로 검증된 디자인이라는 데일리하게 귀엽게 입기 좋은 오버한 핏이고 후들후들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핏이 진짜 너무 귀엽거든요. 이게 또 예쁜 그린이에요. 그래서 카키, 베이지 이런 류의 옷들이랑 매치 매치 매치를 하면 자연스럽게 이게 포인트가 되면서 되게 되게 귀엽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엄청 스트리트한 분위기보다는 귀엽고 데일리한 분위기로 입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다른 컬러들도 데일리로 코디할 때 포인트 주기 좋은 컬러들이거든요. 다른 컬러들도 이벤트 참여 가능하니까 이것들도 한번 보시고요. 이것도 역시 덴타 덤블 가공 해가지고 변형 없는 핏으로 오래오래 입을 수 있고 그냥 이 그래픽이 너무 데일리하게 귀엽잖아요. 이것도 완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범고래 같은 맨투맨인데요. 이거거든요. 깔끔한 블로커 느낌? 적당히 잡아주는 오버핏에 그래픽도 과하지 않고 깔끔해가지고 유니폼 스타일 과한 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리는 맨투맨. 앞에 이 부분부터 뒤에까지도 이렇게 배색이 이어져서 깔끔하지만 은은한 스트릿 느낌까지 챙긴 알짜배기 맨투맨이거든요. 소재도 부들부들하고 야들촉촉하고 이런 게 진짜로 막 주워 입기 좋은 찐 데일리템이거든요. 편하게 입어도 되고 살짝 꾸미고 싶을 때는 데님 팬츠나 스커트랑 입어도 되고 여기저기 활용이 너무너무 좋은 맨투맨이고 같이 입어준 게 세트로 나온 건데 이렇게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배색이 들어간 팬츠거든요. 이것도 조거 sweatpants인데 이렇게 세트로 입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쵸? 스트리트한 분위기 내기 진짜 진짜 좋은 셋업이에요. 다음은 레이싱 무드의 맨투맨인데요. 방금 보여드린 맨투맨이랑 비슷한 듯 다르죠? 이게 조금 더 블로커 느낌이고 이건 뭔가 블로커보다는 그냥 레이서 같은 느낌? 그래서 이게 뭔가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제 핏은 뭐 아시겠죠? 핏은 진짜 다 너무 예쁘거든요. 얘도 과한 오버핏 이런 맨투맨 아니고 저 같은 키가 작은 분들도 딱 예쁘게 떨어지는 오버핏이고 앞에 이런 레이싱 로고가 있어서 레이서 같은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 양옆에 이렇게 파이핑 라인 디테일 있고 이것도 앞에 것처럼 컬러가 엄청 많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단색에 좀 깔끔한 느낌이라서 스커트, 팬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좋고 이것도 재질 엄청 탄탄 촉촉하고 맨투맨인데 진짜 깔끔한 거 찾고 있다. 근데 또 스트리트한 느낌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면 이거 진짜 추천! 그리고 제가 같이 착용한 이 모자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가 또 모자 맛집이더라고요. 여기 색감이 여러분 그래픽도 과하지 않게 예쁘게 들어간 것 같고 컬러가 저 너무 예쁜 거예요. 팥죽색, 버건디, 블루까지 포인트로 들어가서 밋밋하게 입고 이것만 입어줘도 포인트 되는 모자인데요, 여러분? 제가 진짜 육광대 진짜 그렇고 머리도 진짜 커가지고 소두 만들어주는 그런 모자 아니면 손이 잘 안 가거든요. 얘가 진짜 모자 핏이 얼굴 작아 보이는 핏. 진짜 모자 저 추천. 마지막은 완전 레이싱 무드 후드예요. 진짜 그냥 대놓고 레이서죠. 얘는 앞에 거랑 다르게 색깔도 조금 많이 들어간 느낌이고 그래서 되게 스트리트한 느낌 빡 나고 근데 또 엄청 막 하드한 느낌 아니고 귀여운 느낌이죠. 얘 핏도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이 아주 널널합니다. 모자가 진짜 커가지고 저처럼 목 짧고 어깨 좁은 분들도 여기가 트여가지고 되게 시원해 보이고 편안한 핏이고 얘도 재질 보시면 되게 터치감도 되게 좋고 입었을 때 그래서 후루룩 하고 떨어지는데 밑에서 딱 잡아주는 진짜 예쁜 핏이거든요. 이것도 진짜 이런 자잘자잘한 포인트가 많아서 그냥 이거 하나만 입어도 데일리룩 뚝딱이니까 귀엽고 포인트 되는 후드 찾고 계셨으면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맨투맨 후드 맛집 비전 스트릿웨어의 가을 시즌 아이템들을 보여드려봤는데요. 제가 평소에도 너무너무 좋아했던 브랜드고 제가 좋아하는 무드 아이템들이라서 여러분들도 분명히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들 마음에 드셨다면 더 다양한 아이템들 아래 더보기란에서 구경해보시고 이 맨투맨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자 이벤트도 꼭 참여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예쁜 옷 들고 오겠습니다. 안녕!